어제 금강산 관광에 투자한 기업인들의 모임인 금강산 기업인협의회가 보도자료를 통해 지난 일월 십칠일 정기 이사회를 개최하였는데 회원사들의 숙명과도 같은 대출 지연에 집행부가 책임을 통감하고 회장을 포함한 현 임원진 총사퇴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금강산 관광이 중단된 지 오 년 육 개월이 지나 금강산 관광에 투자했던 기업들이 한계 상황에 봉착하였음을 그대로 보여주는 매우 안타까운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통일부는 작년 가을부터 남북 경협업체에 대해 지원책을 마련하고 있다고 하면서 조금만 기다리면 지원이 가능한 것처럼 여러 차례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그러나 현재까지 실효성 있는 대책을 내놓지 않고 있는 것은 무능함의 극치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부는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당장 남북 경영업체에 대한 지원책을 마련해서 금강산 기업인협의회 소속 기업들의 어려움을 해소해 줄 것을 촉구합니다. 민주당은 이월 임시국회에서 우리 당 중점 추진 법안인 금강산 관광 중단 또는 오이사 조치로 인한 남북 경협사업자 손실보상 특별법을 제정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시 하겠습니다. 민주당은 이월 임시국회에서 우리 당 중점 추진 법안인 금강산 관광 중단 또는 오이사 조치로 인한 남북 경협사업자 손실보상 특별법 제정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임을 다시 한번 밝힙니다.